동아ST는 구동아제약에서 인적 분할해서 2013년에 설립해 재상장된 회사로 시가총액은 7,500억 원대, 작년 매출은 5,800억 원 규모로 국내 제약기업 중 9위를 기록했습니다. 동아ST가 독자적인 신약 개발에 주력하고 있는데요. 회사 측에 따르면 성과가 꽤 좋다고 합니다. 미국 현지 시각 6월 25일부터 29일까지 온라인으로 열린 미국 당뇨병 학회에서 신약으로 개발 중인 제2형 당뇨병 치료제 DA1241의 미국 임상 1상 결과를 발표했다고 6월 28일 밝혔습니다. 미국 당뇨병 학회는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당뇨병 관련 국제학회입니다. DA1241은 GPR119 작용제 기전의 first in class 신약으로 GPR119는 췌장의 베타세포에 존재하는 수용체로 활성화되면 포도당이나 지질 대사 산물의 양에 따라서 인슐린 분비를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회사 측에 따르면 DA1241은 이 수용체를 활성화해 저혈당 위험 없이 식후 혈당을 개선하는 효과가 확인됐다고 합니다. 동아ST 관계자는 앞서 많은 제약사들이 GPR119 작용제 계열 치료제 개발을 진행했지만 임상적인 유효성 입증에 실패한 데 비해서 동아ST는 비임상에서 유효성이 개선된 후보물질을 도출하고 그 특징을 탐색적 임상에서 확인했다는 데 큰 의미가 있다면서 연내 임상 2상 시험을 신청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앞서 동아ST는 한국화학연구원과 한국생명공학연구원과 단백질 분해 플랫폼 기술인 프로탁 기술을 적용한 항암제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계약으로 동아ST는 한국화학연구원과 한국생명공학연구원이 공동 개발한 프로탁 기술이 적용된 항암제 물질을 확보해서 표적 항암제 개발을 진행할 방침입니다. 한편 동아ST 주가는 6월 24일부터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에 힘입어 오름세를 보이면서 모처럼 9만원대를 돌파했습니다. 이 같은 주가 흐름은 앞서 전해드린 당뇨병과 항암 치료 신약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됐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